안녕하십니까. 영어 단어 암기하기입니다. 오늘은 depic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pict는 어떤 그, 어떤 것을 그림이나 언어로 묘사하거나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황이나 사물, 사람, 개념 등을 그림으로 표현하거나 서술하거나 상세하게 설명하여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Depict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epict라는 단어는 라틴어 depictus에서 유래됐으며 이 단어는 depinge라는 단어의 과거분사 형태입니다. Depinge는 그리다, 색칠하다, 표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depict는 원래 그리다, 색칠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Depict와 depinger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Depict와 depinger는 두 단어 모두 그리다나 묘사하다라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사용 방법과 언어적 맥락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Depinger는 라틴어로 과거에 사용되던 표현입니다. 라틴어 문헌이나 고전문학 연구 등의 맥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역하면 그리다나 묘사하다로 해석됩니다. 반면에 depict는 현대 영어에서 주로 사용되는 표현으로 그림이나 말로 무엇을 세세하게 묘사하거나 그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약하면 depinger는 라틴어 원형이고 depict는 그것이 현대 영어로 변환된 형태입니다. Depict 동의어 유의어. 자, depict의 유의어로는 다음과 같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Describing, portraying, painting, rendering, illustrating, picturing, characterizing, delineating 등이 있습니다. 또한 design, imagine, narrate, outline, picture, relate 등의 단어도 depict와 비슷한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Depict의 반의어. Depict의 반의어로는 다음과 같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Distort, misrepresent, falsify, twist, misstate, pervert, warp 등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 사실이나 실제 상황을 왜곡하거나 잘못 표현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Depict 관련 문장. Depict는 다양한 문맥에서 사용될 수 있으며 다음은 그 예시입니다. The painter depicted the landscape with amazing precision. Painter는 놀랄만한 정확도로 경치를 묘사했습니다. The movie depicted the life of a famous scientist in, in a very inspiring way. 영화에서는 유명한 과학자의 삶을 매우 감동적으로 묘사했습니다. The article depicts the current state of the economy and future prediction. 이 기사는 현재의 경제 상태와 미래 예측을 묘사합니다.
The anecdotes in the book depict the author's personal journey and struggles. 책 안의 일화들은 저자의 개인적인 여정과 투쟁을 묘사합니다. Her poems beautifully depict the complex, complexities of human emotions.
하나도 안 이쁘다. 어디가 이뻐?
그녀의 시는 인간의 감정의 복잡성을 아름답게 묘사한다.
얼굴 이쁘냐? 어디가 이쁘냐? 이쁜 데 하나도 없다.
오늘은 depict란 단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있네. 뽀뽀를 해도 가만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귀를 하나 떼어먹을까?
감사합니다.